안녕하세요. 집드림 부동산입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건물과 담장 사이에 마당이 있고요. 앞쪽에 있는 반지하로 내려가는 통로, 건물 뒤쪽에는 부속 건물이 딸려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이면 도로변에서 수봉공원까지 완만한 경사지형이기 때문에 앞집이 해당 물건지보다 낮은 지대에 자리 잡고 있고요. 단독주택 밀집지역입니다. 옆 건물과 사이의 공간은 천장을 막아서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조치를 하였습니다. 반지하 공간은 창고 공간으로 활용 중입니다. 잡다한 짐을 보관하기에 적절한 공간이고요. 대지 면적이 큰 편은 아니지만 마당 공간까지 확보가 되기 때문에 공간 활용 면에서는 매우 우수합니다. 측면에 있는 부속 건물의 모습인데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고요. 부속 건물의 위쪽 옥상은 옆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고 예전에 장독대를 두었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대문과 해당 건물 사이에 작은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4계단 올라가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장이 있는 전실 공간, 중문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면 안쪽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실과 침실, 그리고 뒤쪽에는 주방과 화장실, 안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부 공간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아까 마당에서 건물을 보았을 때의 연식을 실감할 수 없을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방 하나를 터서 거실을 넓게 사용하고 있고요. 가장 작은 방을 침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퀸사이즈 침대를 놓고 잠만 자는 공간으로 사용 중인데 미닫이 문을 설치했습니다. 센스 있는 시공이 돋보이고요.
뒤쪽에 배치되어 있는 주방 공간, 세탁기를 싱크대 아래쪽에 옵션으로 설치해 버렸습니다. 화장실은 변기와 샤워실 공간, 그리고 세면대 공간, 내부 공간을 굉장히 실용성 있게 배치했고요. 싱크대 앞쪽에 식탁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역시 공간 활용면에서 매우 우수합니다. 보기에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주방 옆쪽에 침실이 안방인데 제일 큰 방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했고요. 거실과 거실의 연장선 개념인 방을 트고 만든 전체적인 거실 공간이 채광이 매우 좋은, 내부 상태도 매우 좋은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수봉산 수봉공원을 등지고 있는 단독주택 밀집지역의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수봉산 수봉공원과 인하대학교 사이 위치이고요. 집 주변에 재래시장이 있기 때문에 생활 여건이 매우 좋습니다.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병원도 인접해 있고요. 지하철역까지는 차로 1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조용한 주택가, 가성비 좋은 단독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매우 적절한 공간입니다. 감사합니다.